천방떡의 우당탕탕 게임기. 안녕하세요, 천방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V Rising. 음, 옛날에 나온 게임이기도 한데 약간 좀 특이해요. 보통은 인간이, 영웅이 나와서 이제 사냥을 하잖아요. 이거는 뱀파이어가 주인공입니다. 제가 뱀파이어가 돼서 인간을 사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뜨면 움직일 수 없고요. 저녁이 되면 조금 더 강해집니다. 인간을 사냥해서 점점 더 강해질 거고요. 때때로 피가 부족하면 죽기도 해요. 그런 게임입니다. 네, 시작하도록 할게요. 살짝 어둡기도 하고 오픈 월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찍먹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살짝 찍먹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이미 저는 조금 진행을 한 상태예요. 살짝 이제 간을 봐야 됐기 때문에 그래도 어렵긴 어려워요. 확실히 해를 보면 죽고 해가 떨어지면 움직일 수 있다라는 단점이 엄청 크더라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묘미죠. 그리고 가지고 있는 무기마다 조금씩 성능이 다른 걸로 기억해요. 제가 이제 누구를 먹었느냐, 뭐 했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스킬도 달라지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했죠. 보시다시피 이제 일 번은 대검이고요. 이 번은 망치입니다. 삼 번은 구, 이렇게 궁이고요. 사 번은 도끼. 도끼는 나무 팰 때 좋아요. 그리고 오 번은 석궁. 흰색 알파 늑대 저 브이블러드라는 게 제가 제 피를 얻으면 제가 강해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조금 잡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레벨이 이렇게 차이가 나고 하는데도 아파요. 이게 레벨이 올리고 제가 아이템을 파밍해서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렇게 보시면 내려가 보도록 할 거예요.
Minds are so malleable. Charms do not seem to affect
제가 죽지만 않으면 돼요.
Charms do not seem to affect them.
안 됐네요. V, 브이블러드는 안 되는 걸로. 저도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자, 이렇게 애들 피를 빼서 제가 조금씩 강해지는 이건 내용입니다.
Taste of knowledge.
탭이 이렇게 인벤토리 창이고요. V가 대시기, 그리고 어, 보시면은 이제 마우스 왼클릭이 스킬, 그냥 가볍게 때리는 거고, Q가 스킬입니다. 약간 롤 같기도 하고요. 이게 R은 궁이에요. 그리고 약간 다른 게 있다면 제가 방금 했던 건데 이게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다시 잡고 있는 건데 컨트롤을 누르면 이렇게 변신체, 노출, 피해 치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지배력을 가지면은 사람을 끌어당겨서 피가 어느 정도 줄어든 아이를 제 복, 제 노예로 부릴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지금 피해 치유를 하고요.
My blood, restore my body.
지금 여기는 제 집입니다. 목관이 있죠. 저는 목관에서 잡니다. 애들을 다시 잡으러 갈 거예요. 아, 다시 집에 한번 가볼까요? 지금, 지금 빨간 줄이 있던 거는 추적을 해야 돼요. 저 방어범 클라이브라는 애를 제가 잡아야 돼요. 하지만 지금 집에 목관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장르는 오픈 월드랑 똑같이 팔월드, 팔월드처럼 죽으면 모든 물건을 떨굽니다. 가지고, 저 위에 가지고 있는 거 빼고는 다 떨구기 때문에 최대한 인벤토리는 비우고 돌아다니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 일단 간단한 설명이었고요. 저는 그러면 오늘 저걸 방어범을 죽이는 걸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이전했습니다. 이게 너무 멀리 있다 보니까 왔다 갔다 힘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전해버렸어요. 이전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 얘는 이제 끌고 와서 없애버리고 혼자 남아야 되니까. 자, 저기 있어요.
I'll bet you like 'em real nice.
아, 다른 애들이 왔어요. 아, 무기가 너무 약해서 딜이 안 들어가네요. 망했다. 어, 잡고 말 거예요. 한 대만. 아!
Guess that's what I get for burning the candle at both ends.
잡았어요! 아, 해냈습니다. 해냈어요. 해냈다고요! 레벨 차를 이겨냈어요.
New knowledge acquired.
아, 진짜. 나 너무, 아, 진짜, 진짜. 제가 이래서 원딜을 못하나봐요. <laughs> 너무 힘들었어. 맞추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자, 이걸로, 이걸로 오늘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저는 해냈어요. 해내고요 말았어요. 이제 집 가야 돼요. 집 간 후에 전 정리할 거거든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빵떡이었습니다.